지금 유튜브가 영상을 올리면 제목을 달아도 이렇게 날짜로 표시를 해버리네. 24년 7월 30일 제목을. 왜 그럴까요? <laughs> 참나 웃기네. 아무튼 있잖아요. 이제 우리나라, 우리 역사가 날조되었다고 보는 이유들 하니까 이제 이게 요렇게 이제 그 검색이 떠요. 이렇게 떠. 그래가지고 들어가 보면 이제 우리 역사 진실 찾기 해가지고 이게 이제 이게 하나 뜨고 네이버 랭킹 순위, 랭킹 순위가 여기가 이제 북극구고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전자책, 그게 이제 유페이퍼, 이 교보문고. 아, 요거는 판매처가 5군데가 있다는 얘기구나. 그 다음에 요거는 알라딘, 요거는 리디북, 리디. 그 다음에 요건 예스24, 요거는 또 예스24. 그 다음에 플래티넘 해갖고 도서 11번가도 파네. 그 다음에 포인트 해가지고 도서 예스24. 여기 또 이제 쿠팡. 와, 쿠팡도 파네. <laughs> 그래갖고 풀렸어요. 일단 아닌데 교보가 늦어. 아휴, 이것들이 안 받았다고 하는데 거짓말을 했나봐. 그러니까는 오늘 그 예스24하고 알라딘에서 이제 요 종이책 판매가 시작된 것 같더라고. 아까 저녁 때 저기 그 초저녁에 발견했어요. 아무튼 <laughs> 이렇게 지금 팔아. 끝.